자, 이번 문제도 나눗셈과 몫과 나머지 이런 이야기인데, 여러분이 나눗셈 문제가 나오면 무조건 A는 비큐 플러스 R의 형태로 쓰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기본. 어. 요걸 잊으시면 안 돼요. 일 단원에서 A는 비큐 플러스 R이다. 자, 주어진 문장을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볼게. 에프엑스는 x 빼기 이분의 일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는데 그걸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는 R이라고 한답니다. 문제 쓴 그대로예요. 이때 다항식 에프엑스를 이번에 이엑스, 어, 죄송합니다. 에프엑스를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대요. 그러면 그때 몫이 뭐고 나머지가 뭐겠느냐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몫이 뭐고 나머지가 뭘까 이런 문제가 되는 거야. 자, 보자고. 에프엑스는 똑같은 에프엑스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이걸 잘 조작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겠다 이거야. 됐죠? 자, 그런데 여기는 x 빼기 이분의 일인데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아, 그러면 이를 곱한 거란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이를 살짝 곱했다고 생각해 볼게. 그러면 이엑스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변하게 되겠죠. 그 다음 멀쩡한 식에다가 이를 곱한 거나 마찬가지니까 여기다 뒤에다 다시 이분의 일을 해줘야 정상 아닙니까? 그렇죠? 음, 이분의 일 해주시고 뒤에 큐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음, 그러면 지금 위의 식과 아래 식은 동일한 거죠. 플러스 r까지 써주면은 완벽히 똑같은 식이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여기 그대로 들어가 있고, 아, 이 초록색 박스 친 부분이 바로 몫이 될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뒤에 r이 그대로 나머지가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지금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이고 나머지는 상수항이니까 아무 문제 없는 건데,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 풀다 보면 나누는 식이 일 차식인데 남은 녀석도 일 차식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나머지가 될 수가 없어. 여러분 알다시피 나누는 식과 나머지 사이의 관계 아시죠? 나머지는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돼요. 이 문제에서는 아무 지장 없지만 다른 어려운 문제에서는 좀 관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몫은 이분의 일 큐엑스, 나머지는 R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해서 오 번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